전 두 가지만 생각을 해요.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비트코인 전문가들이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검증이 전혀 안 돼 있더라고요. 다 사기꾼들인데 다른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있고 이익을 편취한다는 게 참 이게 맞지 않다. 그래서 진짜 다른 사람들한테 투자를 권유할 정도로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면 대회에 나가서 입상 정도는 해야 되는 사람이다, 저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앞으로 내가 열리는 대회는 모두 참가해서 내 실력이 얼만큼 되는지 검증해 드리겠다, 약간 출사표를 <laughs> 던졌고, 그 뒤로 열렸던 한 다섯 개 정도의 메이저 대회 다 출전을 했었고요. 이십 등 한 번, 사 등 한 번, 일 등 한 번, 일 등 한 번, 일 등 한 번 해서 총 이제 일 등 세 번에 그 정도 우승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개인전 일 등 했을 때는 팔천팔백 명인가 참가했었고요. 그다음 팀전 했을 때는 한 이만 명 정도 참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스킬 측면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스킬 측면 말씀을 드리면 역추세 매매를 하거든요. 역추세 매매라는 거는 한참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코인을 떨어지는 중에 산, 삽니다. 내가 딱 산 지점은 변곡점일 거라고 예상되는 지점, 그러니까 여기서 추세가 전환될 거라고, 떨어지는 거를 이제 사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이게 가장 극대화거든요. 근데 추세 매매를 하면 올라가던 걸 중간에 탑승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가져가기 때문에 수익이 크지 않은데, 역추세 매매를 하면 변곡점 끝부터 끝까지 풀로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역추세 매매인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가장 리스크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대회 때는 역추세 매매 전략을 써가지고 네, 높은 수익률을 기록해서 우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가 실제로 제가 가장 최근에 이제 역추세 매매를 했던 곳이에요. 추세는 뭐였냐면 하락하는 추세였거든요. 하락하는 추세인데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왜냐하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떨어지는 추세의 끝에 끝을 포착해서 매수를 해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매매를 했고, 실제로 여기서 매수했던 건 여기서 모두 팔았습니다. 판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 전 이제 선물 거래를 하는데, 선물은 숏 포지션이라고 해서 하방에 떨어질 거에 베팅을 해도 되거든요. 여기는 매수했던 걸 전부 팔고 반대로 떨어질 거라 예상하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을 갖게 되면서 다시 떨어지는 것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추세 매매라고 하면 이렇게 추세가 터졌을 때 중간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가는 건데, 추세 매매냐 역추세 매매냐 다 장단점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추세 매매 같은 경우는 저는 잘 하지 않는 게 손익비가 좋지 않거든요. 손익비라는 거는 손실 대비 익절했을 때 내가 얼마만큼을 많이 가져갈 것이냐의 비율이에요. 근데 저는 이 여기가 깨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 익절은 여기서 할 거예요. 손실은 여기서 볼 거거든요. 그럼 손익비가 거의 일 대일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돌파된다라고 봤었을 때 전형적인 자리는 여기거든요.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여기를 깨고 터트려서 올라간 이 자리가 추세매매, 돌파매매 자리가 될 텐데, 적절한 익절 타이밍은 전 고점에서 저항을 받는 이 타이밍인데, 그렇게 봤었을 때 손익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전 두 가지만 생각을 해요. 첫 번째, 몇 프로의 확률로 내가 수익을 볼 것인가? 두 번째, 만약에 수익을 못 보고 손해를 보게 되면 손익비가 얼마인가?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하는데, 이 두 번째 손익비의 관점에서 저는 돌파매매, 이렇게 추세매매보다는 역추세매매를 선호합니다. 이런 자리들 또는 이런 자리들. 실제로 제가 방송에서도 이 지점 같은 경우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였는데, 여기서 롱 포지션을 매수했다는 거를 시청자분들한테 인증해드리고, 여기에서 라이브 매매하면서 모두 매수했고 숏 포지션까지 들어갔거든요. 이걸 들으는 코인을 조금이라도, 차트를 조금이라도 본 분들의 비판은 이거예요. 말은 참 쉽게 하네. 여기가 끝일지 어떻게 알아? 추세가 전환될지 어떻게 알아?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차트를 분석을 해보면 비트코인 역사상 최고점이 작년 십일월 달에 한 육만 구천 달러인 이 지점이었어요. 이 지점부터 그냥 계속 줄곧 하락만 해왔습니다. 근데 줄곧 하락해왔던 걸 보면 대략적으로 아무리 초보여도 이 정도의 트렌드 경향이 있다라는 건 눈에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정도의 하락 흐름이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다가 딱 봐도 기점이 여기를 기점으로, 이 가격을 기점으로 이 하락 트렌드, 이 채널이라고 보셔도 되고 추세라고 보셔도 되고, 이걸 벗어나는 지점이 여기였거든요. 그렇게 봤었을 때 아, 이제는 이 채널을 통과하는 이 지점에서부터는 이 하락 트렌드는 끝났다. 그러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폭망해서 이때가 이제 삼만 삼천 달러까지 엄청 폭락을 했었을 때인데, 앞으로 다시 난 비트코인 비관론자여서 비트코인이 막 천만 원까지 폭락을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쭉 떨어지는 차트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 기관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서 투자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계단식으로밖에, 그러니까 반등하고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그렇게 봤었을 때 이 지점은 어떤 지점인 걸 의미하냐면 이 큰 추세의 전환이 되는 지점이거든요. 전환이 되는 지점이고, 그리고 반등의 크기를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를 봤었을 때 반등의 비율을 보면 고작 한 삼십 몇 프로밖에 반등이 안 왔어요. 근데 통계를 내보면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었을 때 과거 통계를 내보면 비트코인이 하락하다가 이제 반등하고 다시 하락을 하는데, 이 반등했을 때 통계를 내보면 최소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반등이 꼭 왔었거든요. 그러면 이 반등의 크기가 시장 상황에 비해서 너무 작다. 그러면 그 말은 무엇이냐? 여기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서 이 지점까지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럼 확률 게임, 제가 처음 두 가지를 설명드렸어요. 확률상 내가 실패할 확률 또는 성공할 확률이 얼마냐.
또는 두 번째, 손익비. 손해를 보면 얼마만큼 볼까, 이익을 보면 얼마만큼 비율이 얼마만큼 중요하느냐, 두 가지 관점을 보는데, 그렇게 봤을 때 여기는 왜 매수 자리였냐라고 보면 첫 번째 관점 봤었을 때 제가 통계 이야기를 드렸죠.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오만 천 달러까지. 여태까지 비트코인의 통계를 보면 아무리 폭락을 했더라도, 예를 들어서 제가 과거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저도 이제 비트코인 처음 알게 된 시기가 이 시기인데, 비트코인 떨어질 때 떨어지고 이렇게 받는 거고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에요. 보면 떨어진 거에 오십 퍼센트 이상 되돌렸고, 또 떨어진 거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돌렸고, 이런 식으로 폭락을 했고, 과거 차트 비트코인 폭락 차트 십 년을 보면 똑같거든요, 항상 패턴이. 그런데 이번에도 오십 퍼센트를 갈까? 차트를 보고 백 퍼센트 알 수 있는 건 없는데 다만 확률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확률적으로 여기까지 갈 확률이 높다. 제가 봤을 때 첫 번째를 만족을 시켰고, 그러면 손익비 관점에서 이 자리는 매수하는 게 맞냐 안 맞냐를 보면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손절은 어디서 하게 되냐면요, 여기서 합니다. 왜? 제 분석의 근거가 여기였으니까. 여기는 깨지지 않는 지점이다. 채널의 추세가 전환이 된 지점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까지는 되돌리고 깨져야지 그 전에 깨지면 안 된다라는 자리거든요. 그러면 손절은 제 분석이 틀리면 손절을 쳐야겠죠. 그럼 여기서 치게 됩니다. 그러면 손해는 이만큼을 보게 돼요. 수익을 보게 되면 이만큼을 보게 될 거예요. 확률상으로도 올라갈 확률이 높고, 혹시나 그렇다고 틀릴 확률도 있죠. 틀렸을 때는 요만큼 손해를 보는데 맞추면 이만큼 수익을 봐요. 그러면 이게 트레이딩 관점에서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트레이딩이라는 건 차트 분석을 얼만큼 무당처럼 잘하냐 못하냐 이런 싸움이 아니고 확률과 손익비 싸움이에요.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 카지노랑 비유하면 돼요. 카지노가 항상 돈을 벌거든요. 고객은 항상 잃어요. 근데 카지노에서 세팅하는 손익 비율이 오십일 대 사십구 또는 오십 점 구 대 몇, 아주 이 정도로 세팅을 하거든요. 그러면 카지노는 항상 일 퍼센트의 확률로 돈을 더 버는데 그게 무한히 반복되다 보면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계속 쌓이다 보면 그게 카지노가 이제 이윤 창출이 되는 거거든요. 트레이딩도 똑같습니다. 항상 백 퍼센트는 알 수 없어요. 근데 확률이 높고 손익비가 좋으면 그걸 계속 반복하게 되면 자산은 우상향해서 쌓이거든요. 잃을 때도 있고 벌 때도 있지만 결국은 그게 합쳐지면 자산은 우상향한다가 이제 트레이딩이고 그게 트레이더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손익비가 괜찮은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했었고, 그다음에 여기에서도 매도를 했던 이유를 조금 더 딥하게 말씀드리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는 분석 기법을 써서 이제 한 건데, 그건 너무 긴 설명이라 그렇고, 이 지점도 마찬가지로 손익비 관점에서 굉장히 좋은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하고 숏 포지션을 전환을 해서 하방 베팅까지 해서 수익을 좀 봤던 자리고, 제가 그때 라이브 하면서 저는 전량 다 팔았고 숏 포지션까지 들어갔는데 이때 시장 분위기가 어땠냐면 너무 폭등이 왔고 이미 바닥을 확인하고 폭등했기 때문에 여기서 사람들이 무조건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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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 깨고 여기까지 간다라는 분위기였거든요. 그래도 좀 침착하게 생각하고 손익비 관점에서 여기선 절반이라도 익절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시청자들한테 좀 웬만하면 익절을 하시면 좋겠다 다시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했던 게 물거품이 된다라고 이제 권유를 드렸던 자리인데, 저는 이제 역추세 매매를 하는데 역추세 매매 근거는 과거 차트를 통한 통계적 확률과 손익비 관점을 분석해서 역추세 매매를 한다. 그러면 틀릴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지만 무한히 반복하다 보면 카지노처럼 수익이 나는 구조다. 조금 전에 인터뷰했었을 때 제가 오만 천 달러, 이천 달러 이 정도를 굉장히 이제 중요한 가격이다.
네. 네, 전망.
여기까지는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다 라고 하면서 저도 여기서 매수를 했고 또 여기서도 매수를 했었거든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아주 이제 초보자 눈높이에서 쉽게 설명드리면 예전에 비트코인이 이제 작년 사월경에 엄청난 급등을 하다가 이제 폭락을 했었습니다.
네. 네.
폭락을 했었을 때 폭락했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하니까 여기 매물대가 이게 중요한 매물대 박스 구간이거든요.
네.
매물대 박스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실패하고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저항을 받는 자리라는 거거든요.
음, 네.
실패를 했고, 그런데 이걸 다시 뚫고 나니까 올라가서 신고점을 갱신할 정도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근데 이거 다시 뚫리니까 폭락이 나왔고, 다시 올리려니까 실패했고, 올리려니까 실패를 했습니다.
음.
그럼 이번에 올라갔을 때 뚫을지 안 뚫을지는 저도 몰라요. 다만 통계를 내보니 여기는 중요한 변곡점이었다 계속. 그리고 지지저항 관점에서도 계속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 이대로 뚫을 확률도 있겠죠. 근데 떨어질 확률도 있겠죠. 확률을 봤을 때는 한 번에 뚫을 확률보다는 떨어졌다가 올라가더라도 떨어졌다가 저항을 받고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 이 구간은 떨어지는 거에 베팅해서 수익을 벌자. 저는 그렇게 매, 매매를 하고, 그렇지 않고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이 떨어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그래서 연말에 한 이천만 원 정도까지 빠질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는데, 그거의 변곡점이 될 가격이 이 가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 이 가격을 강하게 상승 돌파해준다 라고 하면 정말 전고점을 넘길 가능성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더 높고, 그렇지 못했을 때는 하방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이 가격이 중요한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천오백만 원까지만 떨어진다? 그거는
떨어졌었을 때 매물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첫 매물대가 여기에 있어요. 여기가 뚫리게 되면, 이 가격 라인 뚫리게 되면 첫 번째로 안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뚫리면 다음엔 여기예요. 그럼 비트코인 천만 원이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현실적으로 여기는 누구나 예상하는 뻔한 너무 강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누구나 예상하는 지점까지는 잘 도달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예상한 대로 가면 누구나 다 돈을 벌겠죠.
네.
투자 시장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 전 가격이 여기예요, 딱. 그래서 저는 여기보다 여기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래서 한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거든요, 여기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거네요. 이천오백.
네네네네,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가격입니다. 왜 자꾸 제가 그 지지저항 관점을 자꾸 설명을 드리냐면, 제가 작년에 이제 한국경제라는 데를 나가서 라이브 강의를 했었어요.
네.
그때가 정확히 이때쯤이었는데, 그래서 이 이후의 차트는 그려지지 않을 때였어요, 당연히. 근데 제가 이때 뭔 설명을 드렸냐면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가 이렇게 그려졌어요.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 도달을 했을 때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제가 무슨 설명을 드렸냐면 비트코인이 쭉 올라가다가 첫 폭락이 여기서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폭락을 하자마자 V자로 반등이 딱 나왔어요. 그게 무슨 뭘 의미하느냐, 아무리 뭘 못 보는 초보자도, 차트를 못 보는 초보자도 뭘 알 수 있느냐, 여기는 떨어지자마자 바로 올랐네. 바로 올랐던 건 누군가 사서 올랐다는 거죠. 그럼 이 가격은 이만 팔천이라는 삼만이라는 가격은 떨어지자마자 무섭게 매수세가 붙어서 반등이 올라가는 자리구나 라고 추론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이만 팔천부터 사만까지 단 며칠 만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넘는 가격이 올랐지만, 그래서 쭉 올라갈 것 같지만 만약이라도 비트코인이 다시 떨어지게 되면 여기는 매수세가 다시 붙는 자리일 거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다. 무조건 반등이 나온다는 건 아니지만 떨어지면 반등이 올 거다, 높은 확률로 올 거다라고 예상하는 게 맞기 때문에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제가 한국경제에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때 그러고 나서 실제로 가격이 딱 그 자리까지 떨어졌고 지지받고 올랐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한경 방송을 한 번 더 나갔습니다. 제가 지난번 한경 나와서 여기서 설명을 드렸죠. 이 가격대가 무섭게 매수세를 붙었던 자리고 신고점을 갱신했습니다. 떨어지더라도 이 가격은 지지를 받을 확률 다시 높습니다. 그러니까 받을 확률은 받는다는 장담은 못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확률 게임이거든요. 그렇게 받았을 때 이 가격대라는 건 지지가 받는 가격대, 정확하게 이 가격은 아니지만 이 박스권 내에서 이번에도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지저항 관점에서, 왜냐면 차트라는 건 코인 투자는 아주 간단해요. 사고 파는 게 투자거든요. 그러면 이 가격에 자꾸 매수세가 붙는다는 거는 사람들이 합의를 했을 때, 모든 투자자 합의를 했을 때 객관적으로 싼 가격처럼 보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물론 다음에 떨어졌었을 때 객관적으로 싸 보이지 않은 시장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시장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는 이상 이런 것들은 계속 계속 간다. 그렇게 봤을 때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게 차트 분석이고, 이제 작년에 제가 이 가격을 활용해서 투자 수익을 많이 냈던 것처럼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변곡점은 오만 천, 이천 라인인 거고, 이거를 중장기적으로 활용해서 돈을 계속 벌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이 가격이 중요하고 이 가격에 도달했을 때 실패하면 폭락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 매일 거래를 하거든요. 매일 거래를 하기 때문에 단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보통 코인을 <laughs> 하는 사람들은 하루에 한두 번 거래는 단타가 아니다, 오 분에 한 번씩 거래를 해야 단타니고 삼십 초에 한 번씩 사고 팔아야 scalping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 관점에서 보면 많은 분들은 저를 이제 스윙 투자자라고 부르시는데 오 분봉, 일 분봉을 보고 뭐 한 시간에 몇 번씩 사고 파는 그런 단기 트레이딩은 좀 대회 때 빼고는 안 합니다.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대회 때 빼고는 안 합니다.
선물은 저희가 하는 일반 투자랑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어요. 첫 번째 차이점은 우리가 사는 투자 상품은 가격이 올라야 돈을 버는 구조인데 선물도 똑같습니다. 올라야 돈을 버는 구조인데 반대로 하나도 베팅할 수 있어. 떨어지는 것도 베팅할 수 있거든요. 올랐을 때만큼의 시세 차익을 저희는 보통 투자할 때 가져가는데 선물은 반대로 이것도 가져가지만 떨어졌을 때 시세 차익도 매도 버튼을 통해서 가져갈 수 있어요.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레버리지 투자라는 걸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은행에서 집을 살 때 은행에서 돈을 대출받아서 집을 사듯이 거래소에서 무이자로 돈을 대출받아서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레버리지 투자 가능하다라는 점. 벌게 되면 대출 받은 만큼 부동산도 큰 시세 차익을 거두는 것처럼 코인도 대출 받을 만큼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반대로 초보자들은 거의 다 잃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초보들은 성공보다는 많은 돈을 잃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양방향 베팅이 가능한 만큼 양방향으로 빨리 손실이 나고, 내 원금의 몇 배만큼 대출받아서 투자하는 만큼 몇 배만큼 많이 손실이 나고, 그래서 양방향으로 손실 나고 몇 배의 손실이 나고 해서 정말 빨리 잃습니다. 머니인사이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 통찰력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노력만 뒷받침되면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